저 지금 동생한 생달걀로 돌리려고 지금 달걀로 돌리려고 지금 주고받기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동생이 지금 화면 바꿀 수 없나? 화면 잠깐만, 이거 왜 화면?
오케이.
자, 저기 동생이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어, 뭔데?
아무것도 아니야.
알았어?
빈 스피너야?
응, 이거 새로 샀어.
그래? 그렇구나.
티비 볼까요?
아니, 우리 달걀로 주고받기 할래?
그, 그, 아니, 그거 깨지면 혼나잖아. 어? 아니, 이거, 잠깐만. 돌려볼게. 형, 이거 생달걀 아니야?
생각이 아니야.
깨뜨리면 자기가 치우기.
응. 하지마, 하지마.
어, 이걸 샀네? 잠깐만. 내가 이거 그냥 안 할 거야. 형, 이거 내가, 형이 깨뜨리면 뭐 줄 거야?
내가 튀면?
오만 원?
오케이.
어, 진짜 오만 원 줄 거야?
응.
오케이. 내가 깨뜨리면 아무것도 안 줄게. 어, 어차피 날달걀 내가 치워야 되니까. 형이 청소도 하고, 내가 나 오만 원도 받아. 진짜 오만 원.
으아!
괜찮아?
응.
어, 어, 진짜 오만 원 줄 거지? 진짜?
응.
진짜지? 오, 이걸 잡네? 아, 잠깐만, 그렇게 던지지 마.
오케이.
어. 어, 어, 잠, 아. 오케이. 어, 나 이제 안 봐줄 거야? 아, 나 손도 깨질 것 같다.
어, 이거 진짜 날달걀 맞아? 진짜네. 어, 어, 잠깐만, 이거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아.
안 터졌어. 살짝만 깨졌어. 어, 어, 살짝씩 떨어지긴 하는데.
사실 날개알 아니야.
거짓말, 이거 날달걀 냄새 나네.
몰카요, 디노.